제가 알려드렸던 포인트 중에서 괜찮은 물건이 9,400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열려버립니다. 서울 송파구에 있는 물건이에요. 오피스텔 2차예요. 그리고 가격은 지금 1억 1,800만 원 정도의 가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32제곱미터. 담당자는 어디냐? 서울 동부지역본부라는 곳이 이 물건을 담당하고 있는 분이 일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물건에 담당하신 분의 연락처를 알려주십시오 라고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서 알아내야 여러분들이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한 일단 시세를 한번 봐볼게요. 지금 100%예요. 100%. 1억 1,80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1억 1,800만 원에 이제 10층이에요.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에 제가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 해미리 오피스텔 2차죠. 그 다음에 얘가 32.4제곱이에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4까지 같이 봐야 됩니다. 얘를 클릭해 보니까 32.4네요. 여러분들은 이 물건에 대한 시세를 조사할 때는 57.C 타입에 대한 물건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고 조사해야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자, 시세 실거래가를 한번 볼까요? 2021년 11월에 한번 거래가 됐었네요. 보니까 4층이고요. 1억 3,500만 원에 이제 팔렸네요. 중개소에 가셔가지고요. 혹시 2023년 작년에 11월 정도에 4층에 있는 오피스텔 거래하셨나요? 라고 하면 거래했어요. 그거 가격 어땠어요? 그거 뭐 노멀했죠. 적당했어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 물건 자체는 지금 1억 1,800이기 때문에 싸다 라는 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야 될 건 뭐냐? 이 향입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남향을 좋아하니까요. 향은 어디서 보냐? 이 감정평가서에서 봅니다. 감정평가서를 쭉 내리면 가장 마지막 정도에 이렇게 있어요. 자, 이 물건 한번 볼게요. 동쪽이고요. 그리고 남쪽에서 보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매로 진행되는 물건 자체는 향도 괜찮고 가격도 지금 1억 1,800이니까 싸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을 여러분들이 100%가 아닌 90%에서 80% 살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여기에 있어요. 누군가가 1억 2,300만 원에 낙찰 받았죠. 그리고 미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왜 미납됐을까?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을 보니까 32.4제곱이고요. 오피스텔이고 전입세대주 양땡땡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 양땡땡님은 누구냐? 체납자, 한마디로 세금을 밀린 사람이에요. 그럼 건물 등기 한번 봐서 양땡땡님이 실제 소유주인가 한 번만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소유권을 이전을 했네요. 그리고 2020년 1월 10일에 샀어요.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다. 그리고 재산명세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리고 권리분석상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온비드로 들어가면 이 공매 물건에 대해서 여기에 몇 명이 입찰 들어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검색을 해보시면요. 1억 2,300만 원에 누군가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을 받았는데 이 상세 이동을 클릭을 하면요. 유효 한 명이라는 건 이제 이게 단독 낙찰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물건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가 되냐? 기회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 기회가 되냐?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혼자 낙찰을 받았어요. 혼자 낙찰 받았다는 거는 그 다음에 진행이 되면 무조건 유찰이라는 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누군가가 미납을 했다고 하면 경매 컨설팅도 잘 진행을 안 하는데 공매 컨설팅을 진행할까 안 합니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투자를 할 수 없고, 특히 입찰 딱 들어가는 마지막 순간에 아, 혹시 무슨 문제가 있겠지라고 다 포기를 해버리면 요거는 아마 여기까지도 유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은 서울 송파구에서 정말 위치 좋은 10층에 그리고 2020년에 소유권 이전한, 그래도 물건은 나름 제가 알려드렸던 포인트 중에서 괜찮은 물건이 9,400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열려버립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물건들을, 특히 수도권에 있는 물건을 공매로 정말 말도 안 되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